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12월 연말에 팝업을 크게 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지난달에 부산에서 다른 유튜버분들이랑 팝업을 오픈을 했어서 이번에는 스쿱마켓을 좀 패스를 할까 했는데, 팝업하면은 스쿱마켓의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지난 스쿱마켓에서 쇠맛 스쿱마켓이었잖아요. 그래서 은색이랑 핑크색이었는데 이번에는 쇠맛 스쿱마켓의 행운 버전, 행운의 쇠맛 스쿱마켓을 준비해봤습니다. 이 쇠맛 비즈는 구성품이 거의 변경된 게 없기 때문에 연두색 비즈만 추가로 소개를 많이 해드릴게요. 첫 번째, 오로라빛 연두색 리본 비즈, 꽈배기 쇠맛 비즈. 이번에 왕 화려한 하이라이트 비즈입니다. 장미 비즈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귀여워요. 은색 나비 비즈, 매트한 색감의 연두색 리본 비즈입니다. 요 아이가 이번에 레어템입니다. 오로라 코팅이 된 펄 클로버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딱 보기만 해도 뭔가 행운이 가득할 것 같은 느낌. 얘가 이번에 레어템! 쇠맛 하트, 연두색 오로라 하트, 쇠맛 별, 연두색 무광 별 비즈, 무광 곰돌이 비즈. 이거 색깔 너무 예쁘죠? 뭔가 사탕 같아. 쇠맛 곰돌이 빠질 수 없지. 반짝반짝 쇠맛 리본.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크리스탈 클로버 비즈도 들어갑니다. 행운 마켓인데 클로버가 빠지면 섭섭하니까 또 연속으로 나왔습니다. 얘는 클로버 펜던트거든요. 끝부분에 달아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뭔가 초록초록하죠? 마지막 대왕 클로버 비즈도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진짜 엄청 크지 않나요? 은색 하트랑 은색 곰돌이, 은색 꽈배기 리본, 은색 나비도 다른 디자인, 은색 나비 각진 디자인, 알약같이 귀여운 연두색 하트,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연두색 열쇠 키 펜던트예요. 뭔가 행운의 열쇠 느낌? 귀여운 거 잔뜩잔뜩. 마지막으로 연두색 비즈, 이런 믹스 비즈 있죠? 요것도 넣어주겠습니다. 이 믹스 비즈에 귀여운 게 딸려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이 리본 귀엽다. 자, 이제 큰 비즈 열심히 섞어보겠습니다. 자, 여긴 좀 약간 초록색이 좀 많아 보이죠? 기본 비즈들은 제가 따로 작은 통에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제 기본 비즈들 해볼까요? 기본 은색 구슬들부터 가겠습니다. 9mm짜리 큰 사이즈랑 6mm 중간 사이즈, 3mm 제일 작은 사이즈까지. 그리고 연두색도 6mm 제일 자주 쓰는 사이즈로, 그리고 펄 코팅된 버전도, 원래는 요 젤리 하트도 여기 넣어주려 했는데 이건 그냥 큰 쪽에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작은 레어템 클로버들이랑 작은 레어템 하트까지 조심조심 섞어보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봉투에 안에서 섞어가지고 좀 나눠서 왔습니다. 자, 이제 푸기 시작할까요? 이번 가챠 파우치는 연두색에 잘 어울리는 캐릭터 파우치 아니면은 요 투명 파우치에 준비해봤습니다. 용량은 동일하게 저번에 너무 열심히 펐더니 손잡이가 부러졌어. 큰 파츠에서 한가득 한 스푼 푸고, 그리고 이번에 조금 큰 하트 스푼으로 크게 한 스푼 이렇게 넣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풍선 강아지까지 이렇게 하면은 약 200ml에서 220ml 정도 비즈가 들어갑니다. 요렇게 이번 행운 비즈 스쿱마켓으로 만든 스트랩은 완성 샘플샷 띄워놓겠습니다. 아마 이번 행운 스쿱마켓은 진짜 이번 행운 팝업용으로만 하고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연두색 행운 컨셉이 마음에 드신다? 이번 스쿱 놓치지 말아주세요. 혹시 이번 연두색 말고 저번 핑크색 스쿱이 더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는 스트랩 키트 버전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본격적으로 열심히 푸고 이어서 여러분께 드릴 가챠 파우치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하이랜디 가챠 파우치 공장의 마니입니다. 좀 많이 어지러져 있죠? 메인으로 정할 아이들을 좀 정해놓고 팝업 스토어에서 경품으로 드릴 만한 예쁜 가챠 파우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목표는 8개를 만들어 보는 건데 만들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조합의 가챠 파우치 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보여드릴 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메인으로 사용할 아이들을 빼고 여기 안쪽에 넣어볼게요. 키링 같은 거는 마지막에 걸어주고 메인, 메인, 메인. 얘는 제가 아직 영상을 안 올렸지만 어마어마하게 이번에 레미 가챠 중복을 뽑았거든요. 이걸로도 <laughs> 가챠 파우치 하나 만들려고요. 마니랜드 가챠 파우치와 함께 각이 나오는 친구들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짜라란! 가챠 파우치들 8개 완성해봤습니다. 그럼 하나씩 테마 보여드릴게요. 겨울엔 집구석에서 만화책 보며 귤 까먹기지 파우치입니다.
만화 카페 같은 데서 여러 가지 간식을 시켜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랄까요? 이번에도 가챠 파우치의 또 포인트는 이렇게 큰 키링들 하나씩 달아서 풍성하게 구성해봤어요. 다음엔 와기 햄스터가 좋아하는 간식들 총 모음. 당고, 초콜릿, 뻥튀기 과자, 아이스크림, 그리고 여기는 어마어마했었던 쿠키까지 달달한 간식들로 꽉 찬 가챠 파우치였고요. 다음은 브로콜리 너마저입니다. 브로콜리 씨가 피크닉을 나갔을 때 가지고 가는 식재료 느낌이고요. 뭔가 브로콜리 씨가 쓸 것 같은 버섯 모자와 초록초록하고 노랑노랑한 느낌으로 좀 푸릇푸릇한 피크닉 느낌으로 제작해봤습니다. 다음은 아기의 장난감 파우치입니다. 아기자기한 장난감들을 많이 구성해봤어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요 카시오 미니어처. 다음은 뭔가 우리 마니랜드 구독자분들이라면 이게 인기 있을 것 같은 <laughs> 레미 가챠 파우치입니다. 도레미의 도도 메지루시인데 얘도 너무 귀엽죠? 완전 찰떡. 다음은 피크닉과 만화책 타임입니다. 아기 허스키가 돗자리 깔고 만화책을 평화롭게 보면서 밖에서 이렇게 귀여운 유니콘 도시락도 까먹고 체리 스무디도 먹고 키링도 피크닉을 하고 있는 산리오 엽서 키링을 달아서 한가로운 피크닉을 꾸며봤습니다. 다음은 이것도 귀엽죠? 이 가챠 파우치 할 때는 피크닉 버전이 다루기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과씨의 피크닉 바구니거든요. 과자도 있고 타르트도 있고 바나나 푸딩도 있고 스시 도시락도 있고, 얘는 뭔가 사과씨가 좀 웃기게 생겨서 이것도 여기 달아줬어요. 요 가챠의 핵심은 이 버튼이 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밖에 누르실 수 있도록 달아놨습니다. 귀엽죠? 마지막은 짜란! 귀여운 화장품 가챠 파우치입니다. 이 두 개를 다 파격적으로 같이 넣어드렸고요. 이 샴푸 미니어처랑 이것도 옛날 첫 가챠 하울 영상에서 뽑았던 건데 곰돌이가 나오는 장난감 립스틱이거든요. 이걸 이렇게 매달아서 드릴 거예요. 아, 맞다 맞다. 아니, 레미 가챠 파우치에서 원래 팔 요것도 같이 넣어서 꽉 차게 하고 싶었는데 이게 너무 두꺼워서 여기 안 들어가더라고요. 너무 아쉬워. 여러분, 이렇게 제가 경품용 가챠 파우치를 열심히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팝업 피크민 가챠 파우치와 새로운 가챠 파우치 중에서 아마 1등에 당첨되시면은 마음에 드시는 가챠 파우치로 선택해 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기획 중이랍니다. 그럼 이렇게 경품을 열심히 만들었으니 본격적으로 팝업을 준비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 저녁 사무실의 마니입니다. 제가 너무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와가지고 택배를 까니까 뭔가 준비 브이로그 느낌? 이게 행운 팝업 스토어의 메인 아이템 중 하나거든요. 다른 게 먼저 나왔네요.
이것이 메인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짜란! 대박 부적! 럭키 참 부적 컨셉으로 키링 DIY 만들기 존이 이번 행운 팝업에서 가장 열심히 준비한 공간이거든요. 그거를 위한 부적 뒷돼지가 잔뜩 도착했습니다. 짜란! 엄청나게 다양한 디자인의 뒷돼지를 제가 열심히 그려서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이 lucky charm DIY zone에 오시면은 부적 뒷돼지 중에서 원하시는 효혐의 뒷돼지를 하나 고르시게 될 거예요.
건강 부적, 마니의 행운템 부적, 부자 되는 부적, 행운의 아이템 부적, 성공 부적, 무지개 럭키 차, 합격 부적, 행운 부적, 대박 부적, 행운의 아이템 부적, 소확행 부적, 사랑의 부적.
요렇게 12가지 디자인을 이번에 준비해봤습니다. 사이즈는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원하시는 부적의 뒷돼지를 정하셨다 그러면은 사이즈에 맞는 지퍼백을 하나 골라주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나오는 하이라이트, 짜란! 호험을 담은 럭키 참 아이템들을 이렇게 둘 예정입니다. 아이템 하나 이렇게 넣어가지고 키링 걸어가지고 들고 다니는 뭔가 하찮은 지퍼백 키링 많이 보셨죠? 저는 가챠 파우치에 뒷돼지를 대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부적 뒷돼지를 만들면은 뭔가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새해 컨셉 팝업이기도 하니까 올해 여러분이 행운 부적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행운의 lucky charm keyring 만들기 컨셉으로 만들어 봤어요. 너무 귀엽죠? 작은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작은 애들은 좀 하찮음이 컨셉입니다. 짠! 제리볼을 넣어서 이렇게 하찮은 부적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제가 이번 이 럭키 참을 위해서 우와! 초미니 아일렛 타공기! 지금은 제가 그냥 이 상태에서 뚫는데 아마 현장에는 다 뚫어서 제가 가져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일렛 키링 구멍이 생기는 거거든요. 하나하나 뚫어서 가져갈 예정입니다. 언제 다 뚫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핸드폰 줄이라던가 볼 체인이라던가 이런 걸 저희가 색깔별로 막 다 가져다 놓을 예정이거든요. 그중에서 원하시는 키링을 골라서 이렇게 달아주시면 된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제가 또 스쿱마켓에서 보여드렸던 이 작은 클로버 비즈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럭키 참 하시는 분들한테 하나씩 달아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가지고 왔거든요. 짜란! 이렇게 lucky charm keyring을 완성해 가실 수 있습니다. 나만의 럭키 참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러분 오셔서 행운 많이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 저희가 이번에 종이 뽑기만 했었잖아요, 이벤트로. 근데 이번에 팝업 공간이 너무 커가지고 큰맘 먹고 인형 뽑기 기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래 10,000원 이상 하시면은 종이 뽑기 이벤트가 있었잖아요. 종이 뽑기 이벤트는 그대로 하고 이 인형 뽑기는 30,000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한테 저희가 이벤트 코인을 드립니다. 거기서 이제 뽑으시면은 100% 나오는 아이들이 이 귀여운 행운 부적들입니다. 이렇게 마니미니모와 마니와 행운 요정 랜디까지 이렇게 4가지 디자인의 부적을 만들어 봤습니다. 넷다 너무 귀엽죠? 여러분, 최근 우리 마니미니모 에피소드에 여러분들이랑 마니가 등장했는데 보셨나요? 우리 새로운 캐릭터 마니미니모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행운 뽑기 안에 부적 하나 들어가면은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경품을 넣어드리는데 쪽지를 적어가지고 얘랑 같이 넣어놓을 거예요. 그래서 1등은 앞에 보여드렸었던 가챠 파우치! 가챠 파우치 저번에 부산 팝업 경품으로 만들었었던 피크민 가챠 파우치도 많이 만들었었잖아요. 그거랑 합쳐서 1등 경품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2등은 부산 팝업 스토어에서도 소개드렸던 손오공에서 감사하게도 협찬해주신 쿠키즈 메이커리 핫케이크 장난감 들어가고요. 또 3등은 우리 귀여운 고양이 키링. 마지막으로 준비한 게 바로 행운 클로버 키링. 행운 팝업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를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귀엽게 생긴 니트 클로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귀여운 핸드폰 고리를 달아서 여러분이 바로 이렇게 행운 클로버를 또 들고 다니실 수 있게 행운 부적이랑 같이 이렇게 넣어서 뽑기 공에 조립을 해놓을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까먹을 뻔했어. 짠! 마니 인형 키링! 마니랜드의 첫 굿즈입니다. 요 마니 친구도 여기에 우리 마니상으로 같이 아 귀여워! 넣어놓을 예정입니다. 마니 인형을 받아가실 마니상의 주인공은? 이 친구는 팝업에도 가져가지만 온라인에서도 판매 중이거든요. 이 친구들의 초판 버전을 구매하신 분들이 귀여운 파우치랑 또 온라인 한정으로 아까보다 더 조그만 요 클로버 있죠? 이거를 제가 옷핀으로 하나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행운을 쥐어줄 수 있는 클로버 옷핀을 같이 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왔어. 솔직히 이런 데 이렇게 걸고 다니고 싶을 지경이야. 또 인형 뽑기가 생겼다고 종이 뽑기가 빠지면 또 아쉽지 않겠습니까? 또 인형 뽑기 하지 않으셔도 종이 뽑기에서도 가챠 파우치 얻으실 수 있게 여기 1등상은 또 가챠 파우치 하나 그대로 둘 예정이고요. 또 2등상은 제가 꾸준히 리뷰하고 있는 미니 브랜드에서 또 미니 패션 장난감을 경품으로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요것도 종이 뽑기에서 나올 예정이고 3등상이 LED keycap fidget toy, 누르기만 해도 기분 좋거든요. 키링으로 가져다닐 수 있는 LED keycap fidget toy도 이번에 새로운 상품으로 준비했고요. 그 외에는 기존에 드렸던 스티커나 비타민 이렇게 또 종이 뽑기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 여러분 부산 팝업 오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우리 마니랜드의 역대 오프닝과 엔딩 일러스트들 얘네들이 엽서를 이번에 나왔거든요. 얘가 2주년, 3주년, 4주년, 5주년 일러스트. 이제 또 새로운 연도가 되니까 또 6주년 맞이 일러스트를 준비를 해야겠네요. 아, 소름. 아직까지는 팝업에서만 제가 판매를 하고 있어서 팝업에서 찾아보실 수 있답니다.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이번에 팝업 규모가 좀 크기도 하고 그래서 좀 말이 많이 주저리 주저리 되었는데 현장에서 밤새 철야로 설치하고 설치된 모습 딱 찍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현장으로 가보시죠. 짜란! 이렇게 스타필드 팝업존에 이렇게 엄청 크게 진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번 팝업도 마니랜드와 바인드 콜라보 팝업입니다. 이벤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방금 소개드렸던 인형 뽑기 이벤트 여기는 포토존이고요. 예, 이렇게 이벤트들 다양하게 준비됐습니다. 이벤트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3만원 단위로 구매하시면 3만원 단위당 코인 하나씩 계속 증정해 드리거든요. 가챠 파우치 아까 만든 거랑 장난감이랑 이런 다양한 상품들 나오고요. 또 10,000원만 구매하셔도 가챠 파우치 얻을 수 있는 기회 드릴 수 있게 종이 뽑기 이벤트 그대로 진행하고 부직포백도 이번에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마지막 우리 모루 인형 만들기 시연 이벤트, 제가 직접 같이 모루 인형을 만들 거거든요. 이 이벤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비즈 존입니다. 그리고 골라담기 빠질 수 없죠. 팝업하면은 골라담기 존. 그리고 이쪽은 글리터 존. 그리고 여기는 부자재랑 스쿱마켓 팔고 있고 큰 장식 파츠 골라담기도 데코덴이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저희 이번 메인이에요. 마니랜드 행운 럭키 참 만들기 존. 구석 뒷대지를 선택하시고 여기 럭키 참들 고르신 다음 키링까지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 귀엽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는 squishy zone입니다. 직접 squishy들 만져보실 수도 있고 양젤리 말랑이 키트랑 squishy용 몰드랑 가챠 파우치랑 이쪽은 키트 존입니다. 우리 펀칭애들 오므라이스랑 나루토마키 새로 추가된 거 이쪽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여기 비즈발 키트 여름에 나온 것도 할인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도 진행합니다. 모루마켓. 저번에도 보셨듯이 이런 식으로 나만의 모루를 만드실 수 있는 모루마켓 존입니다. 입양 증명서도 물론 드리고요. 이번에는 진짜 액세서리 존이 엄청 크거든요. 소품들 먼저 해서 고르실 수 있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모루 부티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는 옷을 입은 예시 모루들을 제가 잔뜩 걸어놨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엄청난 옷들 구경하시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는 모루 키트 존, 모루 꽃다발 키트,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모루왕국 주민 키트, ultimate 모루 키트, 아기 눈사람 키트까지. 그리고 이쪽은 레진 존입니다. 여기에 레진 키트들 엄청 많은데 이번에 행운 팝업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키트도 클로버 모양이 들어간 거를 제작할 수 있는 행운 에디션을 준비해봤습니다. 행운 에디션 키트는 여기 해파리 키트도 행운 에디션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 하트 쉐이커 키트, 클로버랑 어항 쉐이커 키트, 그리고 다양한 도구와 레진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몰드까지 엄청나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마니랜드 팝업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저는 새해까지 여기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함께 새해를 <laughs> 맞이할 예정입니다. 아마 다음 주에도 영상이 하나 올라가긴 하겠지만 여러분께 미리 새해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팝업에서 만나요.